안녕하세요. 사각사각 종이이모예요. 오늘은 종이이모와 함께 비행기를 접어볼게요. 영상 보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입니다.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펼친 다음 양쪽 끝을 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가운데로 접어주세요. 다시 뒤집어서 반을 접어주세요. 다시 뒤집은 다음 가운데로 접어주세요. 다시 뒤집은 다음 안쪽에 손을 넣어서 펼치면서 접어주세요. 꾹꾹 눌러주세요.
이 부분을 접어주세요. 그대로 반을 접어주세요. 양쪽 날개를 똑같이 접어주세요. 큰 날개 부분도 끝에 부분을 조금씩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비행기가 완성이 돼요.